뭐 왜?
요새는 선물 뜯는 거 언박싱이라 그러대.
언박싱 한번 할래 언니? 오늘 신상 왔는데.
네, 언박싱 한번 할게요. 뭔데요?
오늘 신상은 하나 왔거든요 언니?
네네.
근데 거기 테이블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언니.
네. 아니 요새는 뭐 선물 까는 게 언박싱이라고 하네 한다며. 얘 나도 오늘 언박싱 좀 해. 우리 아가씨 선물 받은 거 언박싱 좀 해. 아이고 이 무식한 년들아, 언박싱 이년들아. 아유 언박싱을 좀 편안하게 해줘. 그 국자 받은 것도 있잖아요. 국자.
아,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발렌티노 언박싱을.
어머나, 어머나. 이래서 언니 아까 전에 그래서 네 소리 뛰었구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난 뭔가 했네.
어머
어, 이쁘다.
어머나 이쁘다.
언박싱 너무 막.
언박싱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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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지다. 예, 나랑 세트네. 아, 어머나 언박싱을 어머나. 오늘 몇 개가 왔어요. 어머나.
이거 하나야. <laughs>
이거 까만 거는 엊그저께 받은 거고. 얘 그거 구찌 거 언박싱 한번 보여줘. 구찌 나 그게 이쁘더라. 예, 요새 선물 못 받는 게 언박싱이라며. 언박싱들 편안하게 해줘. 어머나. 예, 그 박스에 괜히 쫄면 그거 묻히면 큰일 난다. 언박싱을. 예, 이년아, 살 때 저기 어디 저기 사은품 좀 없니? 언박싱을. 어머, 난 빨간 게 이쁘다.
빨간 게 이쁘더라 언니.
아유. 이거는 뭐 네이비니?
네.
아유.
못 썼다고 그걸로 하라고 해서.
무슨 토요일날 어디를 와? 일요일날 쉬는데 미친년아.
언니 오늘의 언박싱은 언니 귀걸이와 함께.
어? 응. 예, 언박싱. 아유, 이렇게 선물이 들어와.
이렇게 선물이
언박싱을 편안하게 해줘. 언박싱을. 어머나. 괜히 쫄면 물 튀기니까 큰일 나요. 그래도 요게 좀 비싼 건가 봐.
그게 154만 원.
154만원. 얘도 약간 정신이 이상해. 똑같은 거를 색깔별로 사는 애. 얘 얼굴 나와.
어머 진짜.
어머, 어머.
정신이
아우, 나는 성격상 이런 거. 예, 언박싱이고 씨빵 박음질이고, 예. 예, 갖고 들어가. 예, 언박싱 내 거 해. 어디 갔어? 아가 카페. 언박싱을. 야, 나도 언박싱.